안녕하세요. 오케이입니다. 오늘은 평일 휴일에 맞춰서 안과 검진도 가고 봄맞이 청소도 하고 또 머리카락도 좀 자르려고 해요. 봄은 진즉에 왔는데 저 혼자만 겨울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나의 겨울이 점점 길어지고 있다라는 걸 깨닫고 나니까 정신이 번쩍 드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작은 오피스텔에 살고 있어요. 4년 전까지 34평 아파트에 살다가 17평 빌라로 이사 갔을 때는 크게 불편함을 못 느꼈었는데 여기서는 아무래도 처음에 좀 불편하더라고요. 실에서 샤워를 하거나 청소를 하면서 여기저기 부딪히기도 하고 또 무엇보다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 먹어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았어요. 마치 소꿉놀이하는 느낌이 <laughs> 들어서 재미있기도 했는데 처음엔 적응이 잘 안 됐어요. 그래도 1년이 지나고 나니까 지금은 어느 정도 적응이 된 것 같아요. 혼자서 넓은 집에 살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가끔씩 현타가 오기도 합니다. 짐을 다 버렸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기도 하고 건조기 있는 곳에 살다가 여기는 빨래 말리기가 마땅치가 않아서 큰 빨래는 다 빨래방에서 건조를 하고 있어요. 봄맞이 이불 빨래를 한다고 한 건데 여전히 전기장판도 못 치우고 또 겨울 이불도 넣지 못했네요. 제가 이 이불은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에 요양병원에서 쓰시라고 사다 드렸던 건데 왠지 엄마 이불 같아서 안 버리고 <laughs> 못 버리고 쓰고 있어요.
아따. 딸기 2,500원이야. 이거 10,000원어치만 주세요.
They would sell it, and I would have it every time, every.
당연하죠.
작년 10월 24일 날 해병대 제대하고 나서 3일 뒤 27일 날 아빠랑 잠깐 막 확 싸우고서 아빠가 거기서 그럴 거 하다가 알았어.
파마는 2달 전에 한 그 파마 그대로 자르기만 했어요. 머리를 원래 파마를 잘 안 하다가 2달 전에 한 거라서 흰머리가 지금
그러고 나가버렸어. 그 표정이었다.
또 엄청나게 나는데 염색도 저는 집에서 혼자 하기 때문에 그래서 파마도 잘 안 하고 머리도 잘 안 자르고 자르기만 하고 가끔 염색도 집에서 하고 그래서 이 헤어샵에서 미용실에서 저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얘기했어요? 아, 거의 표정이었고 마지막으로 제가 우니까 우리 아들이 그리고서는 새벽에 그냥 사는 짐 챙기고 그거를 2, 3일 했더라고요. 우리 없을 때. 저도 11월까지 문자를 활동 주고받았는데
항상 뒤에 이렇게 올라간 보브 타입마다가 똑단발은 <clears throat> 거의 처음이라서 좀 어색하긴 해요.
선택한 인간에 대한 무례함의 결실이다. 그리고 그때는 남자도 받아들이기 쉽지 않다고 생각해요.
이 나이가 드니까 이 얼굴이 변해서 그런지
설령 손해보더라도 해 자기. 결국 자기의 결정으로 가면 어디로 가도 묻지 말고 살되는 거야.
머리를 어떻게 해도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아, 저기가 아니에요? 네. 네.
국물 샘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요, 지금은 양쪽 그냥 안경 안 쓰고 보기 힘들더라고요.
어, 예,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얼굴을 쳐박아야 돼.
<laughs> 아니, 다른 분들은 요 정도 하시면은 이제 멀리 보는 거는 당연히 안경을 끼셔야 되겠지만 가까이 보는 거나 이제 가까이 보는 건 오른쪽, 그 다음에 컴퓨터 보시는 거는 왼쪽으로 해서 보시면은 다 잘 보시긴 하는데, 예, 예, 예.
어. 음. 근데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왼쪽에 시야를 가리는 그 뭔가 이렇게 검은 게 있어가지고,
아니, 근데 그거는 더 나빠지거나 진행 안 했어요. 저번에 망막 전막이라고 눈 뒤쪽에 카메라 쪽에 필름 쪽에 보면 살짝 먼지 낀 것처럼 막이 있거든요.
네. 근데 비문증도 좀 심해진 것 같고, 오른쪽에 백내장이 좀 심해지지 않았나요? 되게 뿌얘졌는데?
그거는 이제 현미경을 봐야 돼요. 백내장은.
그래서 어쨌든 좀,
잠깐만요. 네, 제가 한번 그거 설명드릴게요.
네,
떠다니는 거는 예전부터 있었던 그 근시가 있으면 이렇게 단백질 찌꺼기 떠다니는 게 생기거든요. 근데 그거는 아래 있던 게 위쪽으로 조금 올라와서 보이는 거지, 더 증가한 거는 아니네요. 조금만 떼셔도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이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동자 안쪽에 노리끼리하게 보이는 거 있잖아요.
네.
여기 조금 진행은 했어요.
그쵸.
그쵸? 그러네요.
뿌얘졌더라고요, 눈이.
예. 그리고 저번에도 이제 말씀드렸는데 녹내장
녹내장이 심해졌나요, 그때보다?
조금 진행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네.
요거는 약물 치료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이제 형태학적으로 이제 워낙 근시하고 녹내장 친척이거든요.
네,
근시가 심하신 분들이 녹내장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제 환자분 정도 이제 50대 이후가 되면은 노화 때문에도 시신경이 기능이 떨어져요.
네.
근데 그런 모양을 갖고 계신 분들이 더 기능이 더 많이 떨어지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희가 아까 누르는 검사 하셨죠?
네,
그 검사 소견이 초기 녹내장일 때 나타나는 소견이 양쪽 다 있으세요.
음,
그래서 오늘 검사 잘 하셨네요. 네. 그래서 아직은 녹내장은 초기 단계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약물 치료의 목적은 녹내장을 낫게 하는 치료가 아닙니다. 응?
네,
녹내장은 시신경이 죽는 병이기 때문에 더 진행하지 말라고 저희가 약물 치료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그 오른쪽 백내장 수술은 또 언제쯤 해야 되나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올해 내로는 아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올해요?
예. 급한 백내장은 아닌데, 진짜 작년보다는 진행한 소견이 뚜렷하거든요.
네.
그래서 한 다음에 한 6개월 정도 있다가 보시고 불편하시면은 수술을 하시고, 크게 불편한 거 아니면은 더 있다 하셔도 됩니다.
선생님, 근데 저는 왜 이 눈 동자 태도 이 부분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이렇게 뿌연가, 백내장이 있어도 다른 사람들은 그렇지 않던데?
뭐가?
제가 시야, 이렇게 눈으로 그냥 이렇게 봤을 때 이 눈동자 주변이 뿌옇잖아요.
예. 검은 동자 주변이요?
예.
혹시 예전에 렌즈 끼지 않으셨어요?
렌즈 끼면, 렌즈 끼어도 다른 사람도 그렇지 않, 네.
아니, 아니, 아니. 환자분 같은 경우가 다 그러신 건 아닌데 렌즈를 오래 이제 끼신 분들이 있잖아요.
네. 네.
소프트렌즈 끼신 분들이 이 검은 동자 가장자리에 작은 아주 현미경으로 보이는 혈관들이 자라 들어가요. 그러면은 검은 동자 경계가 뚜렷하지가 않고 약간 이제 불투명하게 바뀝니다.
네.
그게 렌즈 끼신 분들한테 나타나는 특징이에요. <laughs> 병은 아닙니다.
사람들이 콜레스테롤이 수치가 높아서 그렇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 그렇진 않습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렌즈 껴서 그래요. 콜레스테롤 높으세요?
아니요. 그러니까 저를 보면 사람들이 그냥 육안으로 그게 보이니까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제 신경이 쓰여서.
아예 그거는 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예.
그리고 지금 제가 왼쪽 눈이 좀 가렵거든요. 이 염증이 있는 것 같아서.
아, 그러신 것 같아요. 아니, 알레르기 결막염 있으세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눈물이 양이 적고 끈적끈적하기 때문에 지금 먼지나 꽃가루 같은 게 지금 눈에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그 약을 좀 챙겨드릴 테니까 간지러울 때 좀 넣어주시고.
네.
잘하셨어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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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약 두 가지 나오셨어요. 그래서 오늘 요거 알러지 약 3개랑 그 다음에 요거 녹내장 그 안압 낮춰주는 약 6개 주셔가지고 6개 담아드렸고요. 요거는 좀 차광하셔서 냉장 보관하셔야 돼서 요거 6개 넣어드릴게요. 둘, 넷, 여섯.
은평 성모병원에서 구파발역까지 조금 걸어야 돼서 그리고 내려가느니 연신내역으로 가자 해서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아까 낮에는 굉장히 따뜻했는데 지금 아무래도 해질 무렵이 되니까 추워졌어요. 추워지면 단점이 촬영할 때 이 손이 시렵다는 거예요. 여기 이디야 커피 엄청 큰 거 있네. 이게 교회네요. 교회 1층에 서광교회? 교회 1층에 이디야가 있네. 기름값이 많이 내려갔네. 제가 한 달 차를 안 탔더니 기름값 내려간 거 모르고 있었는데.
3시 53분인가? 3시 50분 예약이었는데 제가 3시 한 45분에 왔거든요. 네, 지금 5시 27분이니까 5시 20분에 나왔나 봐요. 1시간 30분, 딱 1시간 30분 걸린 거죠. 재미있는 이름, 연신보미. 근데 여기 연신내역은 공사 너무 오래 한다. 연신내 공사에서 좋아지긴 했네요. 좋아지니까 갑자기 할 말이 없어짐. <laughs>
스캔한 상품 선반에 올려주세요. 영수증이 완전히 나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